어, 오늘부터는요, 어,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들어가서 이제 노아에 대한 말씀을 노아. 어, 오늘이 삼백삼십구 번째죠. 그런데, 어, 말씀의 통로를 알자 일 권의 일 번부터 시작한 것이 이 어, 번호가 백육 번부터 시작이 됐어요. 백육 번. 이게 이 영상을 듣는 분들은요, 오늘 삼백삼십구 번째인데 백육 번부터 순서대로 쭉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것이 있느냐? 이 번호 일 번부터 백이 번까지는 창세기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구속사적 영적 의미에 대한 것을 쭉 창세기 오십 장까지를 설명한 것이 일 번부터 백이 번까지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칠판설교 어떻게 할 것인가 한 걸 중간에 몇 개 넣고 백육 번부터 말씀의 통로를 알자가 다섯 권 중에 일 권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 권이 뭐죠? 그리스도까지. 우리가 그리스도까지 가는 길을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은 뭐 한다고요? 지나가다 통로가 있다고, 통로가 있다고 그랬죠. 이 통로를 알고 나면은 성경은 굉장히 쉬워지고 특히 목회자들은요, 성경 말씀을 전하기가 너무너무 쉬워져요. 왜냐하면 통로를 알고 나면은 눈 감고도 그 전체 도표를 한눈에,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그러고 나면은 도표 하나 가지고 네 시간 설교를 아주 쉽게 아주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설명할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만약에 목사님들이 이것이 필요하다고 나면요, 저한테 이렇게 <clears throat> 영상을 찍을 때 칠판에 지금 써놓은 거, 이 자료가 다 있어요. 필요하면 이거를 내가 카톡에 다 보내드릴 테니까 저한테 카톡 요청을 하세요. 그러면 제가 이 <clears throat> 도표를 하나하나 카톡으로 다 보내주고 나면 어떻게 되죠? 목사님들 그냥 듣지 마시고 이 칠판에 써놓은 거를 카톡에서 <clears throat> 다운받아가지고 출력을 받아가지고 거기다가 하나하나 메모를 해서 듣고 나면요, 굉장히 쉽게 바로 목사님 걸로 내 걸로 만들어서 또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분들이요, 많은 분들이 이걸 전부 다 칠판에 써놓은 거를 영상에서 다운을 받아요. 다운받아가지고 그걸 표로 만들어가지고 전부 다 들을 때 그냥 듣지 않고 하나하나 메모를 해가면서 듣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야 전부 다 누가 되죠? 말씀이 내 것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지금 삼 권째, 삼 권문데 그, 그 오늘 일 권부터 일 번부터 해가지고 삼 권의 일 번이 게하시, 환상의, 환상의 골짜기에서 환상의 골짜기, 내 안에 환상의 골짜기 있다고 그랬죠.
바로 게하시가 환상의 골짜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내 안에 보니까 나아만 장군도 있고, 나아만이 뭐죠? 바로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또 하나 뭐죠? 그냥 게하시, 환상의 골짜기가 있다 했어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멋대로 지나친 열망, 뭐 즐거움을 잊어버리는 이런 것들이 또 있죠. 그러면 맞죠? 두 번째는 기억에서 고넬료, 고넬료에 대한 말씀, 고넬료. 이달리아 되라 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고넬료에 대한 말씀도 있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구제하고 항상 기도하는 제구시가 이루어진 고넬료에 대한 말씀을 또 드렸죠. 고넬료. 그리고 또 뭐죠? 그 다음에 기억에서 골리앗, 다윗과 골리앗 싸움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전부 다 내 안에 있는데 골리앗이 뭐야? 골리앗? 바로 포로, 포로, 콜리아트. 내 안에 포로인 게 뭐냐? 내가 이겨야 될 게 뭐냐? 내게 포로, 추방자가 뭐냐? 내 안에 다윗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있고 내 안에 추방해야 될 것이 있다. 골리앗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뭐였죠? <clears throat> 글로바이사, 글로바. 엠마라고 하는 숫자 중에 더디 믿는 자요, 눈이 가려진 자요, 더디 믿는 자, 이렇게 눈이 가려진 자, 실망과 좌절한 자, 이거에 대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뭐였죠? 글로바의 시다를 하고 나서 뭐였죠? 바로 니은자에서 나다나엘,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자, 나다나엘, 나다나엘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 어디 있다고요? 바로 무화과 나무와 하나가 되지 않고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자, <clears throat> 그죠? 바로 초등나무 수준, 거기 있는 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선한 것이 뭐냐? 여기에 대해서 무화과 나무와 나사렛과 그 이 말씀도 그대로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요, 구체적으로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런데 실제 교회에서 아니면 목사님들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나하나 제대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제가 도표만든 서술을 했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노아를 하기 전에 노아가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어, 창세기를 어떻게 설교할 것이냐 해가지고 제가 미리 칠판에다 써놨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요, 노아에 대한 서론으로다가 칠판설교 창세기 일 장부터 창세기 육 장까지 대략적인 거, 아우트만 줄거리만 한번 설명을 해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는 눈이 열려야 설교를 쉽게 할 수 있겠죠. 그래야 목사님들이 스트레스 받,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아주 설교를 쉽게 적용해서 할 수 있다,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노아는 뭐예요? 노아는 바로 누아, 누아후, 노아, 누아후인데 쉬다, 안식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노아를 글자를 뒤집어 놓으면 해, 헨, 뭐죠? 헨. 이 노아를 거꾸로 뒤집으면 뭐죠? 해, 헨. 바로 뭐예요? 은혜와 은총이다. 그러니까 노아는 은혜를 입은 자다. 은총을 입은 자다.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창세기 일 장부터 육 장까지를 완벽하게 알아야만이 노아에 대한 걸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디 가서 창세기 일 장부터 쭉 전체를 들을 수 있는 애가 어디 별로 있습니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창세기 일 장이 뭐죠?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천지 천지창조죠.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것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그런데 불행스럽게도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 중에 맨 먼저 뭘 빼먹어요? בית, 빼. 빼를 빼먹었어요. 번역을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빼먹었어요. את ה 빼먹고 שמים 빼 빼먹고 את 빼먹고 הארץ 다 빼먹으시면 이렇게 열한 글자 가운데 여섯 글자를 빼두고 번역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성경이 완전히 오역이 되고 이 창세기 일 장의 첫 자부터 בית, 내 안에 성전을 쳐놔야 되는데 내 안에 성전을 짓지 않다 보니까 성경과 나온 관계없는 이렇게 우리가 흘러가고 있다는 얘기죠. 이것이 제가 보는 지금까지 한국교회 맹점이 뭐죠? 잘못 번역된 성경 가지고 목사님들이 잘못된 말씀을 가지고 백 년 동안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성도들의 신앙 상태가 완전히 엉망진창 되었다 하는 것을 저는 아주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부터 한국교회 목회자들 세미나를 해가면서 그 당시에는요, 한 번 세미나하면 삼백 명, 사백 명씩 오셨, 오셨어요. 그 그냥 목에 그냥 쉬어라 쉬라고 말씀을 전하면서 아주 우선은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전부 다 히브리어 원어로 안 가면 안 된다고 부르짖고 아주 그냥 목이 쉬게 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한국교회 목회가 바뀌느냐? 별로 바뀌지 않았어요. 지금 현재까지 보면요, 많은 목회자들이 히브리어를 가르친다고 유튜브도 많이 하고 많이 표현됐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뭐죠? 이분들이요, 학자들이 글자 하나하나는 파식을 해가지고 잘 가르쳐요. 그런데 성경 전체에서 맥락으로 흘러가는 부분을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무슨 얘기냐? 우리가 성경을 알아야 되는데 히브리어 글자는 알아. 글자는. 글자는 아는데 성경의 전체에 숨겨진 그 비밀, 오트와 소드를 모르, 모르겠단 말이죠. 이거를 제 세미나 오던 많은 분들이, 저를 거쳐간 분이 한 오만 명 정도 되는데 이분들이요, 건성이야 건성. 와가지고 그냥 조금 듣다가 그냥 가버린단 말이에요. 끝까지 노력을 안 해요. 건성 없이 공부하다 말아버려요. 아주 깊게 공부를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겉 수박 겉할게로 배우다가 가버려요. 왜 그러냐? 처음에 히브리어를 한다고 하니까 눈이 안 열리고 귀가 안 열리고 입이 안 열리다 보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내가 말씀에 폭 빠져가지고 내가 거기에 미쳐야 되는데 미치려고 하더니 별로 없단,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건수로 하다가 재미없고 나니까 그냥 세미나 참석 안 해. 이런 사람들이 허다하게 많더라는 거죠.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요, 원어는 퍽 빠져가지고 완벽하게 성경 전체를 꿰뚫지 않고 나면은 그 안에 비밀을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만큼 내가 눈물 콧물 흘려야 되는데 그렇게 노력하는 자가 없다 보니까 오늘날 한국교회가 그냥 건성으로 외모만 율법적으로 겉모습으로 그죠? 가식으로 이건 많이 했는데 진짜 본질을 목회하는 성도는 별로 많지 않다는 말이죠. 그리고 이분들 끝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 공부를 안 하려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맹점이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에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위의 하늘과 아래의 하늘, 하늘과 땅이 다 하나 되어야 되는데 이런 연관을 별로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제가 간간히 세미나 하면서요, 저 성경 많이 얘기했죠. 성경의 원리 뭐라고요? 하늘과 땅, 위와 아래 다 나누고 채우고, 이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전부 다 선택받은 자와 버릴 자, 하늘 거와 땅의 거, 좌와 우, 남자와 여자 다 쌍수로 흘러가면서 위와 위와 아래로 나누는 사건이 성경 전체예요. 선택받은 자와 버릴 자, 구원받은 자와 아닌 자, 전부 다 하늘의 것 땅에 나눠요. 요한복음도 뭐죠? 하늘의 거냐 땅의 거냐, 복음이냐 안 복음이냐, 이것이 요한복음 전체의 맥락입니다. 이런 것이 전부 다 뭐죠? 천지창조 해놨는데 창세기 일 장 이 절이 뭐죠? 토보 호셰크, 우리 마음 땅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있다는 거죠. 뭐니까 이게 혼돈이 뭐죠? 토후야, 토후. 토후인데 이 타부 안에 처음이니까 이 십자가가 몇 개죠? 세 개죠. 근데 여기 또 뭐죠? 위에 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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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이 또 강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 몇 개나 해요? 십자가가 하나, 둘, 세, 세 개, 세 개. 그죠? 십자가 두 개에다가 멀쩡하게 세, 세 개라고요. 그럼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 몇 개 달려있죠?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 세, 세 개 달렸잖아요. 이것이 이미 어디 있다고요? 이미 창세기 혼돈 속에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 세 개 달렸단 말이죠. 그리고 공허가 보호야, 보호, 보호인데 이것도 보면 이 배트 안에 점이 있으니까 집이 몇 개예요? 집이 세 개야, 집이 세 개. 집이 세 개를 줘야 돼, 내가. 보이는 집과 내 안의 집과 하나님의 집 세 개를 준단 말이죠. 그리고 호셰크, 토보 호셰크인데 이 토, 보, 호셰크를 세 자를 합치면 뭐예요? 여기 테바, 테바. 요 테바, 테바. 요게 뭐예요? 요게 방주야, 방주. 방주인데 노아의 방주가 바로 테바, 테바. 그런데 일 장 이 절에 뭐죠? על פני המים תוהו ובוהו חושך가 있는데 뭐가 흘러간다고요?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운행하더라. 하, המים. 그죠? המים. 여기 מים이죠. מים이 물이 몇 개? 물이, 물이 세 개, 세 개. 그죠? 물이 세 개 흘러가요. 뭐 하면서 호흡하면서 흘러, 호흡, 호흡으로 흘러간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누가 배우려고 안 해요. 전부 다 우리가 글자 하나하나 팔 시간 하면서 성경 내용 안에 글자 안에 숨겨둔 비밀을 하나 캐내야 되는데 그걸 누가 땀나게 눈물 흘려서 캐내지 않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속담 뭐죠? 우리 마음속에 혼돈하고 흑암이 있다는 게 뭐죠? 내 안에 바로 테바, 방주리, 노아의 방주, 이것이 또 뭐예요? 성전, 이것이 이미 들어있다는 얘기, 얘기란 말이죠. 그런데 이 위에 뭐죠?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물, 물 위에, 무슨 물이 뭐죠? 위에 물과 아래 물, 율법과 복음, 말씀 안에 흘러간다는 걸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뭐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을 만들어놔요. 물론 이것도요. 제가 창세기에 일곱째 날 가운데 충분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백육 번부터 보고 나면은 나중에 창세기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하면서 쭉 가서 보면은 전부 다 일곱째 날 만들어가지고 첫째 날이 넷째 날 어떻게 되고, 둘째 날들이 만들고 나서 다섯째 날 어떻게 채워가고, 셋째 날 씨 뿌릴 땅에서 여섯째 날 어떻게 되고, 전부 다 좌우표를 만들어가지고 전부 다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육 번부터 쭉 보다 보고 나면은 이 일곱째 날이 충분하게 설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뭐 한다요? 아까 뭐죠? 나누고 채우자. 네, 나누고 채우자. 하샤마임과 하아레츠를 위에 것과 아래 걸로 나누고 채우는 것이 성경의 전체 원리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는 눈이 어때요? 눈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창세기 이 장에 뭐 이 장이 뭐죠? 이 장은 인간 창조죠. 인간 창조하고 나서 뭐죠? 바다에 에덴 동산이 나와요. 에덴 동산. 에덴 동산 나오죠. 동산은 뭐죠? 자연적인 동산이 아니라 에덴 동산은 얘기는 누군가는 정원을 잘 가꿔놓은 거, 이게 동산 아닙니까? 그래서 거기 뭐 했다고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는 나무 있다고 했어요. 근데 분명히 뭐 나무는 하나 하나. 나무는 하나죠. 나무 하나인데 이 나무를 뭐라고 해요? 선의 나무라고도 하고 악의 나무도 해요. 그런데 우리 눈에 몇 개를 보여야 된다고요? 우리 눈에는 그 나무가 세 개를 보여요. 세 개를 보여야 한다는 거죠. 하나는 선의 나무, 하나는 악의 나무, 하나는 모든 나무. 그러니까 나무는 한 개지만은 에덴도 나무는 한 개밖에 없지만은 우리 눈에 몇 개를 보여야 된다고요? 세 개로 봐야 된다는 거죠. 선의 나무가 있고 악의 나무가 있고 모든 나무는 어디죠? 나중에 골고다 언덕에 내가 지고 갈 십자가, 내가 지고 갈 십자가 나무가 있어야 돼요. 십자가 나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십자가 나무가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에덴의 동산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 뭐가 돼요? 이 나무를 살려다 보니까 뭐가 흘러나오요? 에덴의 사대가 흘러요. 에덴 사대가 흘러간대요. 에덴의 사대가 흘러가요. 자, 우리 얼굴 안에, 우리 얼굴에 뭐였죠? 눈밑샘, 눈밑샘, 턱밑샘, 혀밑샘, 귀밑샘, 샘이 몇 개 있다고요? 우리 얼굴 안에 눈이, 우리 이렇게 눈밑샘, 턱밑샘, 혀밑샘, 귀밑샘, 샘이 몇 개 있다고요? 샘이 네 개, 네 개, 네 개.
우리 얼굴 안에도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이 네 개 있는데 눈밑샘, 혀밑샘, 턱밑샘, 귀밑샘 네 개가 있는데 우리 마음가운데 보니까 뭐가 있다고요? 에덴 동산에 있는 것이 우리 마음가운데 뭐가 흘러가요? 에덴의 사대강이 흘러가, 사대강이에요. 사대강의 물이 동서남북으로 흘러가더란 말이죠. 물이 뭐죠? 전부 다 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안에서 내 안에 군사를, 내 안에 동산을 전부 다 살리기 위해 가지고 물은 다 동서남북으로 흘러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비손, 기손, 히데겔, 유브라데잖아요. 똑같이 우리 얼굴에도 뭐예요? 바로 눈밑샘, 귀밑샘, 전부 다 턱밑샘이 흘러가지고 전부 다 몸을 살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걸 우리가 연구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럼 뭐 말이죠? 아담, 아담. 아담을 만드는데 이 아담은요, 사람은 사람인데 짐승 같은 사람이에요. 창세기 여섯째 날 아담을 만들죠. 그런데 그 아담은 어떤 아담이라고요? 우리같이 짐승 같은 사람. 전부 다 사람은 사람인데 아직까지 하 아담이 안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부 다 뭘 만들어요? 바로 하 아담을 만들어내는 역사를 이루다 그죠. 그리고 하와 뭐죠? 하와 바로 생명, 생명이죠. 이 생명이 있어가지고 바로 뭐예요? 선과 악을 구별한다 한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된다요? 사도 이 장, 이 장에서 하나님이 누구냐, 내가 누구냐, 우리 이걸 해답을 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십 년 살면 교회 다녔는데요, 하나님이 누군지 내가 누군지 구분하지 못하고 분간하지 못한 사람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일 강조하는 게 뭐죠? 강대상이 바뀌어야, 목사님이 바뀌어야 하나님이 누군가 내가 누군가를 철저하게 파악하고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데, 그냥 성전 방마다만 받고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군지 잘 몰라요. 그 하나님이 누구죠? 우리가 어떤 하나님이 있죠? 내가 만들어 놓은 내 하나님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적으로 하나님이, 성경적 하나님이 따로 있고 내 하나님이 따로 있어요. 내가 처음 만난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에요. 이게, 이게 되겠어요? 안 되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바로 엘로힘의 하나님과 예호바, 요두의 바부의 하나님이 따로 있는데, 그죠? 내가 루하우, 호파가 따로 있는데, 내가 말하는 하나님이 있어가지고 내가 말하는 하나님만 내가 철저하게 믿고 따라간단 말이죠. 그리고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군지 몰라. 내가 임용재, 내가 어떤 사람이 몰라. 그죠? 목사님들이요, 그냥 홍길동, 홍길동 목사님 확 달라요. 홍길동이라는 사람과 홍길동 목사님이라는 사람하고는 완전히 천지판 다르단 말이죠. 하나는 율법이고 하나는 복음이에요. 완전히 달라. 둘이 하나가 돼야 돼요. 이것이 예수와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예수가 달라요. 그죠? 계속 설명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하고 그리스도 예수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이고 그리스도 예수는 복음이고 두 개 합쳐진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고, 이게 다 모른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몰라. 그래서 하나님 뭐하죠? 뒤에 뭐하죠? 무화과 잎을 가지고서 뭐예요? 옷을 입, 옷을 입혀요. 옷.
무화과 잎에 무화과 어디 뭐 뭐라고 설명했죠? 무화과 나다나엘이 어디 있었다고 했죠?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다. 뭐 아래에서 아래. 무화과는 만남이야, 만남. 무화과는 나무인데 나무인데 나무 같지도 않고, 그죠? 꽃인데 꽃 같지도 않고, 마지막 결론은 뭐예요? 열매야, 열매. 그러니까 그 무화과라는 나무는 기둥도 되지 않고 손가락도 되지 않고 땔감도 되지 못하는 이런 하찮은 나무가 바로 무화과 나무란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맺는 열매는 아주 달콤한 우리 단백질의 보고가 되는 이런 열매를 맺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화과 결론은 뭐예요? 마지막 열매예요. 우리가 무화과 같이 아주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이런 모습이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뭐한다요? 신앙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 무화과 열매란 말이죠. 그런데 무화과에서 무화과 잎이 붙었을 때는 생명력이 있어요. 그런데 옷을 해기 위해서 잎을 딱 따라서 옷을 해는 순간부터 뭐예요? 잎이 안 말라버립니까? 잎은 죽어버리기 시작한다 그죠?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 저는 말라가지고 그 잎은 죽어버려요. 뭐 생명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무화과 잎을 해가지고 자꾸 말라버리고 하나님과 나하고 거리가 멀어지고 하니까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보다 못하니까 가죽을 가지고, 가죽옷은 뭐죠? 짐승이 죽어야만이 가죽이 나온 거 아닙니까? 짐승이 피를 흘려야만이 가죽이 나온 거 아닙니까? 가죽은 깨달음, 깨달음. 내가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가죽을 입히는 말이죠. 근데 털이 뭐죠? 털은 외식이야, 가시, 허실, 율법, 율법이잖아요. 율법의 옷을 입혀줬단 말이죠. 먼저는 뭐예요? 율법은 뭐예요? 죄를 알게 한 것, 죄를 깨닫게 율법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죽 옷을 입혀가지고 네가 죄인이다. 네 털 옷이다, 털 옷. 네가 털 옷을 입었어 한 거 같잖아요. 그러나 나중에 뭐하죠? 야곱이 아버지 이삭에게 축복할 때 뭐하죠? 에서의 털 모습으로 손에다 털 붙이고 가서 아버지 축복해 주세요 하는 것이 뭐예요? 바로 털 붙이고 가잖아요. 그런데 야곱은 죽을 때까지 털이 안 빠져도, 털, 털이 안 빠져도 어떻게 했죠? 오십 장 십칠 절에 가니까 오십 장 십 절이죠. 아닷의 타당마당 가가지고 도리깨를 당한 것이 누구예요? 야곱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창세기 삼 장에서 가죽 옷을 입혔는데 이것이 털 옷이다. 이것이 율법으로 바로 가리는 것이다. 짐승의 피를 흘려가지고 나와야 생명이 있는 것이다. 이걸 참 담아서 쭉 설명하다가 야곱 일생을 통해서 털 가지고 위장해서 갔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창세기 오십 장 이 절에 죽어가지고 염을 한단 말이죠. 염을 하는데 염하는 자가 그때서 아, 이 사람은 이스라엘이다 참 불려주고 오십 장 십 절 가니까 아다대 타당마당 가지고 그때까지 빠지지 않은 털, 참 다 털을 다 조리개를 해가지고 뭐예요? 대머리가 되고 나니까 전부 다 어딜 거예요? 뭐예요? 야, 요셉이 해골바가지 미고 어디로 가요? 막벨국으로 오잖아요. 이것이 지금 누구, 누구 일생이라고요? 야곱의 일생이잖아요. 이것이 야곱 일생입니까? 우리가 가야 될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거죠. 무화과 잎이 뭐고 가져오신 건가? 그리고 지금 엘로힘의 창세기 일 장에서 뭐죠? 엘로힘의 하나님이 지금 이 장에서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 요두의 바부에. 그죠? 여호와. 우리는요, 그냥 여호와라고 하면 안 돼요. 왜? 여호와라고 그냥 예화, 예방, 야훼, 아도나이 이게 생각 안 난단 말이죠. 그냥 요두해 바부해 하면, 아, 하나님이 나에게 호흡해주고 또 호흡해주고 그래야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있구나. 이걸 내가 실감을 할 수 있다. 실감. 왜, 왜 그렇죠? 엘로힘의 하나님은 만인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인데 내 하나님인데 아무도 몰라. 그렇지만 요두의 바부에 하면, 아, 하나님이 호흡해주고 또 호흡해주고 내게 호흡해주고 하면 하나님이구나. 누가? 내 안에서. 그래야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기 때문에 이 장에서 뭐라고 해요? 여호와 하나님을 하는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여호와라면 안 되고 뭐, 뭐라 한다요? 반드시 요두해 바부해라고 해야만이 나하고 관계 있는 이것이 느낀단 말이죠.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 뭐가 등장해요? 바로 뱀의 뱀, 뱀 나, 나시, 뱀이 등장해요. 바로 하늘의 지혜와 땅의 지혜를 가지고 한단 말이죠. 왜 그렇죠? 뱀이 혀가 몇 개예요? 혀가 두 개, 혀게. 바로 하늘과 땅과 혀 두 개 가지고 날름거리면서 전부 다 우리를 지금 끌고 다녀요. 아, 성경에는요, 지나가는 길에 두 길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가는데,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삼 장, 아니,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 네 장만 죄가 없어요. 그러면서 창세기 삼 장에 뭐예요? 나시가 등장을 해가지고 지금 요한계시록 이십 장까지 전부 다 뭐예요? 뱀의 세계야, 뱀이. 뱀이 지혜야, 지혜. 하늘의 지혜와 땅의 지혜, 뱀이 나시인데, 이 뱀이요, 마귀, 사탄, 용, 리와드, 여자, 초당원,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 이런 식으로 단어가 바뀌면서 창세기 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흘러가는데 너도 몰라 나도 몰라 다 모르고 아무도 그걸 찾으려고 안 해요. 제가 이걸 찾아내는데 만 사 년 걸렸어요. 만 사 년. 에이포 용지로 삼백 페이지, 그죠? 삼백 페이지, 삼백 페이지. 얼마나 이걸 찾느라고 이마에 콧물을 땄던 여러분 아십니까? 이걸 누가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해요. 목회자, 학자, 이분도 해야 되는데 안 해요. 왜? 힘들으니까. 찾아내기가 어려우니까 아무도 안 해. 그러니까 예수에 미친 놈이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예수에 미치다 보니까 이걸 찾아다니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나슈를 찾아내는데 만 사 년 걸렸어요.
거기다 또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 이름을 찾았는데 또 똑같은 시간이 걸렸어요. 제가 성경에 찾은 하나님 이름이요 백사십, 백사십까지 여호와 샬롬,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 여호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이름으로 써먹은 데가 백사십 군데가 나오더라. 백사십 군데가 나오더란 말이에요. 그걸 전부 다 찾아 표로 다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우리는 성경을 그냥 보면 안 된다는 거죠. 바로 나하시가 뭐야, 나하시가. 바로 뱀인데 육적인 뱀이 있고 영적인 뱀이 있어요. 그죠? 나하시는 뭐죠? 바로 천하를 꿰, 천하. 천하를 꿰는 자예요. 하늘과 땅을 다니면서 천하. 하늘과 땅 다니면서 천하를 꿰는 자가 마귀야, 마귀. 나, 나하시, 나하시. 뱀이요. 사탄과 마귀야, 마귀. 바로 율법과 율법과 상관이 있다, 그죠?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에 나하시가 등장을 해가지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까지 너도 몰라 나도 몰라 전부 다 사람을 혼잡하게 만들어가지고 끌고 다니면서 우리를 뭐해요? 똥개 훈련시키는 거야. 바로 내가 거기에 빠져가지고 훈련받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내가 배로 겨다니고 경험과 체험에 의해 가지고 하는 것이 뭐예요? 뱀이에요, 뱀. 뭐예요? 배로 겨다니면서 율법과 복음 두 개의 혀로 남을 겨다 다니면서 율법 얘기하고 복음 얘기하면서 다니면서 이것이 뭐예요? 내가 배로 끌고 다니면서 체험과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걸 훈련시키는 게 뭐예요? 바로 나, 나시. 나오죠. 이게 뭐 초등학교이고 체질이야, 체질. <clears throat> 세상이고 알파 오메가고 처음과 나중이고 이렇게 설명하면서요. 전부 다 끌고 다녀요. 그리고 사장이 뭐죠? 드디어 사장에 아담의 후손, 아담의 후손이 나와. 아담의 후손이 뭐가 나오죠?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가인과 아벨은 가인과 아벨. 가인은 작살이고 아벨은 허무예요. 가인은 작살, 뭐 짐승을 죽이는 작살, 그죠? 살, 작살, 활, 활 쏘는 거죠. 작살이고 육적인 거, 짐승을 잡아 죽이는 게 가인이에요. 그다음에 아벨은 뭐죠? 허무야, 허무. 허무, 허무한 거. 내 안에 전부 다 허무한 게 뭐죠? 바로 생명의 중요성, 그죠? 생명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중요성. 내 안에 뱀이 들어오고 나서 참 더 배로 끌고 다니면서 경과 체험을 보면 내가 보여, 내가. 아, 내가 바로 짐승을 잡아 죽이는 가인인가? 아니면 피로 예배하는 가인가? 야, 아벨인가? 바로 생명의 허무가 보인단 말이죠. 생명의 중요성이 보인단 말이죠. 내 안에 허무가 있고 육적인 속성이 뭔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에 반쪽은 가인이고 반쪽은 아벨이에요. 형식적인 제사 드리고 짐승을 죽여가지고 피해를 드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마지막에 뭐죠? 바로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나타나죠. 어디서? 창세기 삼 장에서 나타나요. 인류의 최초의 예배가 시작되고 나서 바로 뭐죠? 마침내 셋, 셋, 셋을 줘가지고 여호와 이름을 불러서라. 예배 시작이 이루어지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많이 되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창세기 오 장과 육 장은 내일 계속 이어서 또 설명을 드릴 필요가 왜냐하면 이것이요, 그냥 쉽게 설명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알아듣도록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냥 건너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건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간에 제가 창세기 도표가 이거 말고 몇 개가 더 있어요. 여기다 칠판에다가 다 써놓을 수가 없어서 다 쓰지 못했는데 오늘은 칠판에 그냥 딱 써놓은 거 요거도 내일 이어서 계속 설명을 하고 또 다 설명하고 또 요 지우고 다른 도표 또 그러고 설명하고 그러고 나서 본문에 들어가고자 합니다. 이걸 도표 하나하나 보고 많은 은혜를 받으시고 만약에 여러분이 공부를 하고 싶으면은 저한테 카톡을 보내세요. 그럼 제가 찍어놓은 사진을 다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정지화면을 해놓고 거기서 바로 캡처를, 캡처를 받으면 돼요. 그래서 정지화면 해놓고 나서 그 스캔 받으면 됩니다. 그래놓고 그걸 노트를 보면서 메모를 하면 아주 쉽게 저렇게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시고 내일 또 한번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